육분의 십오. 어, 아니지. 이따가 몇 판인지, 포장하기 편하게 몇 판인지 이따 선생님 물어볼 거야. <gasps> 우와. 자, 어디 조금만 더 기다리자. 자, 육분의 십오 나왔는지 한번 손가락으로 세봐. 틀리게 나온 친구도 있더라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 하고 세봐.
세 개 빼고 다 나와요.
야, 너 진짜 똑똑하게 센다. <laughs> 자, 그러면 이제 지금 어려운 거 낸다. 자, 피자, 판피자로 정리할 겁니다. 몇 개씩 한 박스에 넣어야 되지? 아, 한번 연필로 표시해봐요. 여기까지 한 박스. 몇 박스 나오는지 한번 보세요. 여기까지 한 박스. 그리고 한번 몰아봐.
삼 단으로 해도 되죠.
자,
왜 우리 방만 공책을 줬어요?
다 줬어요, 공책. 자, 지금부터
아니, 지금 그거 보여준 건.
여기 보세요. 자, 여기까지 한 판이지. 또 한 판 어디서 어디까지인지 또 한 판. 총 몇 판 나오는지 보자. 여기까지 한 판. 아, 지우개로? <laughs> 지우개로. 자, 그러면 총 몇 판 나올까 했다. 이거 만들어 보기 전에 상상해보자. 몇 판 나올까? 두 판하고 육분의 일이 몇 개? 세 개. 그럼 정답은 뭘까? 이와 육분의 확인해보자. 시작. 두두두두두두 진짜 피자판 나오는지 확인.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두 확인 확인 확인.
두두두두는 자르는 거 아니에요?
아니. <laughs> 자, 어디?
그러네.
한 조각 누가 빼먹었어요.
안 돼, 먹지 마. 자, 몇 판 나온지 내가 볼 거야. 분명히 열다섯 조각이 나왔는데 피자가 이상하면 중간에 집어먹은 거야. 자, 요 친구는 맞았어요. 요 친구도 맞았고.